인터넷 댓글에 그런 글도 있었어요. 그러면 BTN1A1 진단키트 다 개발해놓고 엉뚱한 임상 디자인으로 일상을 한 거냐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, 그러니까 지금 에스티큐브 그 임상 1상 결과를 두고 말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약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는데 1상에서 그 완전 관해가 나오지 않아서 이거 좀 이 약 별론 거 아닌가, 기대 좀 밑도는 거 아닌가, 이렇게 지금 평가 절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저는 좀 뭐 에스티큐브 회사 관계자도 아니고 뭐 임상 참여자도 아니고 뭐 아무 관련이 없는데 이게 좀 몰라도 너무 모르는 얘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일단 임상 1상은 어디까지나 안전성 평가거든요. 그 안전성 평가에서 전혀 문제가 없었거든요. 그래서 이 임상의 PI인 뭐 데이비드 홍도 그랬고, 또 고려대 이수현 교수도 뭐 환자 투약에 전혀 부담이 없는 약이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일단은 1상은 안전성 평가라는 걸 좀 강조해드리고 싶고, 두 번째는 이게 그러면 CR을 볼 만큼의 임상 디자인이 됐었냐. 결국엔 안전성 평가였기 때문에 그 임상 참여자 면면을 보게 되면 무려 16개 암종의 환자들이 임상 1상에 참여했거든요. 그러면 <laughs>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뭐 폐암이면 폐암, 그 항암제라는 게 그렇잖아요. 아니면 뭐 위암이면 위암, 암종이 정확하게 타겟팅이 돼야 되는데 들어온 대로 다 받아줬다는 얘기예요. 이 얘기는. 결국에는 그런 상황에서 CR을 기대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것도 좀 말씀드리고 싶고, 세 번째는 결국에는 안전성을 보기 위한 목적으로 총 44명한테 약을 투여했는데 이 투약 용량을 한번 봐야 된다는 거예요. 맨 처음에 0.3ml를 투여했어요. 그 다음 1mm, 3mm, 6mm, 10mm, 15mm. 그럼 0.3mm랑 15mm랑은 용량 차이가 얼마나 나는 거예요? 사실 엄청나게 많이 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 모두 다 44명이 동일한 양을 맞은 것도 아니고, 뭐 6mm 이하 저용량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약효를 기대하기도 사실 힘든 거거든요. 왜냐면 너무 약 적게 들어갔기 때문에. 그러면 6mm 이상 투여한 환자는 44명 중에 18명밖에 안 됐어요. 너무 환자군이 적다라는 거예요. 암종도 16개 암종의 환자가 참여했고, 근데 그렇다고 해서 환자 수가 많은 것도 아니고 44명밖에 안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용량도 0.3mm, 1mm, 3mm, 6mm, 10mm, 15mm 6개 용량군을 나눠서 투여했는데 저용량군이 너무 많았다는 거예요. 요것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고, 넬마스토바트 자체는 약 개발을 할 때 뭐 PD-L1 발현군이 높은 이런 항암제가 아니라 BTN1A1 발현율이 높은, 그 단백질 발현율이 높은 환자한테 잘 듣는 항암제를 개발한 거거든요. 그러면 상식적으로 항암제를 투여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진단키트를 넣어가지고 BTN1A1 단백질이 많이 나오는 사람들을 선별을 해서 했다라면 훨씬 더 약효가 잘 나올 수 있었어요. 근데 그걸 안 했어요. 안전성을 보기 위한 목적으로 그냥 BTN1A1이 있든 없든 그냥 다 받아준 거예요. 몇 프로가 있든 신경도 안 쓰고 다 받아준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완전 관해라든가 부분 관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좀 기대 미흡했을 수도 있어요. 그 부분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, 결론을 좀 내드리자면 임상 2상은 1상에서 이제 안전성이 검증이 됐기 때문에 2상에서 암종을 선별을 해서 소세포 폐암이라 그랬잖아요. 그다음 BTN1A1 발현율이 높은 환자, 이 진단키트가 다 개발돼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환자를 대상으로 적정 용량, 소위 말해서 이제 6mm나 9mm 사이에 이제 뭐 용량을 결정한다고 하는데, 그 적정 용량을 투약을 해서 효능을 보기 위한 임상 디자인으로 간다라면 이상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. 그런 측면에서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좀 전에 제가 이제 앱클론 촬영을 했었는데, CAR-T 치료제는 약만 넣으면 CR 터집니다. 근데 면역항암제는 달라요. 또 고형암은 완전히 다릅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강조를 해드리고 싶어요. 비교하면 안 된다. 이건 완전 다른 이야기인 거고, 1상 자체는 안전성을 보기 위한 거고, 1상 자체가 오는 환자를 암종 구분 없이 들어온 대로 다 받아줘서 다양한 용량에서 투약을 했기 때문에 결과 자체 달라질 수 있다. 그래서 결과 자체가 좀 그렇게 나왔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 넬마스토바트에 대해서 좀 이해를 좀 정확하게 하시고 좀 약에 대해서 접근해 주셨으면 좋겠고, 인터넷 댓글에 그런 글도 있었어요. 그러면 BTN1A1 진단키트 다 개발해놓고 그거를 쓰지도 않고 제대로 된 임상 디자인을 안 해서 1상을 한 거냐라고 이제, 그러니까 진단키트 개발했음에도 불구하고 엉뚱한 임상 디자인으로 1상을 한 거냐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, 임상이라는 게 1상에서 안정성이 검증됐을 때 2상부터 이제 효능을 보기 위한 디자인으로 가는 건데, 1상부터 무슨 그런 진단키트 선별해갖고 뭐 하고 그럴 수 있는 게 아닌 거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이 약 개발에 대해서 전혀 이해도가 없으신 분들이 하시는 말씀 아닌가. 그래서 굉장히 많은 댓글이 달리고 많은 뭐 토론이 일어나고 하는데, 그 부분에 대해서 좀 해명을 좀 드리고 싶어서 제가 좀 추가 촬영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 좀 참고하셔가지고 넬마스토바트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, 바이오 USA에서 넬마스토바트 기술 수출 미팅 8건이었어요. 8건, 9건 정도 됐어요. 그리고 8건, 9건 계속 진행하고 있는 상태거든요. 근데 뭐 기술 수출에 대해서 지금 되게 목말라 있는데, 회사도 마찬가지로 목말라 있어요. 목말라 있는 상태인데, 이 약이라는 게, 기술 수출이라는 게 할 듯 하다가도 어느 순간 뭐 하나 딱 걸리면, 아, 이 부분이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 그 데이터를 제시하라고 합니다. 스톱을 합니다. 그러면 에스티큐브는 그 물질에 대해서 다시 뭐 후속 연구를 해야 되는 거예요. 동물 실험을 하든 세포 실험을 하든 아니면 물질에 대한 분석을 해가지고 기술 도입을 하려고 하는 그 회사가 만족할 만한 데이터를 제공을 해야 됩니다. 그러면 그게 아무리 빨라도 3, 4개월에서 6개월 또 1년 이렇게 시간이 좀 브레이크가 걸리는 거잖아요. 그런 게 기술 수출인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과정을 거쳐서 기술 수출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게 무슨 뭐 편의점에서 물건 팔듯이 바로 이렇게 팔려 나가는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조금 인내를 가지고 봐주셨으면 좋겠다. 그 얘기도 <laughs> 좀 같이 드리고 싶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